멋진 뿔과 기다란 목을 가진 사슴을 그려볼까요? 갸름하고 날씬한 사슴의 얼굴을 그려보아요. 얼굴 윗부분에 까만 작은 점을 찍어서 예쁜 눈을 그려주세요. 아래쪽에 둥근 선을 그리면 촉촉한 코가 만들어져요. 사슴의 멋진 뿔은 나뭇가지처럼 생겼답니다. 머리 위로 솟은 두 개의 뿔을 모두 그려주세요. 뿔 양옆으로 쫑긋 솟은 작은 귀를 그려보아요. 기다란 사슴의 목과 몸을 그려주세요. 사슴의 긴 다리를 그려주세요. 선을 그어 발굽도 만들어주어요. 사슴의 나머지 다리도 모두 그려주세요. 귀여운 사슴의 꼬리도 그려보아요. 와! 숲속에 살고 있는 예쁜 사슴이 그려졌어요. 사슴 친구와 함께 숲속 나들이를 떠나보아요. 사슴,
Deer.